야, 정말 또 제가 좀 되게 그동안에 바빠가지고 오래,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여기는 어, 포천 신부 어, 황금사과원입니다. 안승기 회장님께서 어, 홍로 그리고 부사 시나노 골드 정말 맛있거든요. 이번에 예, 사과 전공 칠 기 졸업 황금사과농원 안승기 경기농업 마이스터 대학 졸업하셨어요. 와, 칠 기 졸업. 아, 진짜 올해 좀 날이 안 받쳐줘 가지고 정말로 가슴이 아픕니다. 농장에 이렇게 다니면은 막 엄청나게 많은 풍년을 좀 이루면은 기분이 좋아서 막 같이 하는데 워낙 긴 그 가을 장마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하늘은 농사는 하늘과 동업하라고 그랬는데 어째 올해 하나님이 안 밀어주셨어요. 내년에는 또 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동업을 해가지고 우리 황금사과원 우리 안승기 회장님을 많이 도와주실 걸로 믿고 또 제가 날라리 신자지만 <laughs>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회장님 그쵸? 제가 기도 주여 하고 하면은 이제 여기만 딱 따로 뛰어가지고 비 내려줄 때 비 딱 내려주고 <laughs> 그쵸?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오늘 우리 그 서울 원예 농협 조합 기표로 <laughs> 지금 이 많은 제품들을 유기농 냉서리 알파, 융전 결신에너지, 융전 노냉서리, 융전 특허청 갈라, 융전 짓무름 망가, 융전 피팅골드, 융전 총체진 나방킬, 융전 키땅당 칼슘 골드, 그리고 우리 융전 미량 요소백, 융전 어, 특허 빠삐용 입제 <laughs> 일 년분 쓰실 것을 전부 다 기표를 해줬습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네. <laughs> 한번 멋진 멋지신 그래도 좀 얼굴 좀 보여드리셔야죠. 아, 근데 시나노 골드는 성공하셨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럼 뭐 욕심이 다 끝이 없어요.
아, 우리 저기 융전의 영업팀장이신 윤은수님이 열성으로 하는, 하시는 바람에 이게 조금 또 다 죽어가는 농가가 또 생기를 얻게 되는군요.
네. 네. 네.
예, 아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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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열심히 하시는 분이에요.
좀 얘기만 들어도 힘이 나시죠?
이 영업팀장님으로서 일 등 상품입니다.
아유. <laughs> 아유, 진짜.
상품으로 말하면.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회장님 좀 제 얘기 들으니까 막 내년에 엄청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드시죠?
네, 맞아요.
네.
네.
제가 희망 전도사입니다. 우리 세계적인 친환경 유기농자재 주식회사 융전을 널리 알리는 희망 전도사예요. 아, 근데 솔직히 뭐 이게 약을 팔려는 것이 아니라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사과에 좋은 약재들이 우리가 워낙 많다 보니까 <laughs> 이제 권하다 보면 이렇게 많아져 버리는 거예요. 액수가 지금 거의 한 열 가지 정도 되시죠.
네. <laughs>
<laughs> 근데 절대 이렇게 안 해주죠. 어떤 사람이 약장사가 와도. 그죠?
네.
<laughs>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거 뭐 융전 회사의 약을, 약으로 농사를 짓는데 믿을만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아니, 믿을만한지, 아니, 아니, 마이스터 대학 나오신, 아니, 회장님께서, 아니, 우리 회사가 어떤 회사예요? 대유 회사잖아요. 예, 대유를 사십오 년 동안 성공적으로 이끄시고 유일하게 그 비료 회사에서 주식 상장을 시키신 분이신데, 우리 권옥설 회장님의 명예를 걸고 우리 융전을 차렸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예, 농업인들을 이렇게 속이겠습니까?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정말로. 진짜 믿고 또 이렇게 회장님 이렇게 많은 주문을 해주셔서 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회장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성심을 다하겠습니다. 자, 올해 그 시나노 골드 주신 분들이 난리가 났어요. 근데 없어요, 없어. 더 시키려고 해도 사과가 없어서 못 가져갔어요. 내년에는 이제 말로만이 아니라 미리 입금 번호를, 계좌번호를 <laughs> 드릴 테니까 돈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네.
그러면 뭐 어떻게든 먼저 드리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말은 필요 없죠.
네.
<laughs> 고맙습니다. 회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회장님 이거 융전 달력도 이 자리에다 <laughs> 또 걸어주셔야죠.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세상에 작년에 이렇게 걸어놓으시고 우리 융전이 턱하니 버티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또 사과밭에 좀 얼른 달려갔다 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회장님.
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세상에 이렇게 해주셔서 아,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황금사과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